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네, 소위 박싱데이의 빡신 주말입니다. 주중 코리안컵에 이어지는 리그 경기, 게다가 다시 주중 경기가 이어지면서 어, 숨 돌릴 틈 없는 일정이 이어지는데요. 이 고비를 잘 넘겨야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순위 싸움의 분수령이 될 십팔 라운드 저희도 빡세게 네, 프리뷰 해보겠습니다.
네, 창기자입니다. 첫 번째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오후 여섯 시 대팍에서 열리는 대구와 전북의 경기입니다. 대구는 지난 주말 제주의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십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앞서 삼 연패에 빠졌던 대구지만 휴식기 후 첫 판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한숨을 돌렸는데요. 사실 앞선 경기들에서도 내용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대구였잖아요. 결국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결과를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대구인데 세 경기 만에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승리를 챙겼고요. 여기에 상대가 다소 빈공이긴 하지만 사월 이십일일이었죠. 대전전 이후 열 경기 만에 클린시트를 기록했다는 점도 의미가 좀 있어 보입니다. 결국 대구는 득점 여부가 관건일 수밖에 없죠. 올 시즌 멀티골 이상을 넣은 경기는 삼 승 일 무로 패가 없거든요. 대구는 지난 경기에서 경미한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던 에드가가 이날 복귀를 준비하고 있어서 김영준 정도를 제외하면 이렇다 할 부상자도 없습니다. 최전방도 더 강해졌을 것으로 보이고요. 게다가 대구는 홈 이 연전에 주중 코리아컵을 치르지 않았잖아요. 체력적으로 우위가 있는 상황에서 이날 경기를 치르는 것도 호재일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바셀로스가 칠월 일일 팀 훈련에 복귀를 한다고 합니다. 회복세가 괜찮다고 해요. 전북은 주중 코리아컵에서 김포에 충격패를 당했습니다. 제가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김두현 감독의 부임 후 첫 승 신고를 위해서 주전급 자원들을 대거 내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이기지 못했습니다. 물론 내용적 측면에서 나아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감독 교체 효과를 지금 보지 못하면서 위기가 가속화되는 모습인데요. 김포전에서는 최근 좋았던 과정면에서도 좀 아쉬움이 있으면 있었거든요. 선수단 전체가 느끼는 충격파가 더 클 것으로 보이고요. 무엇보다 지금 winning mentality가 도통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 전북의 가장 큰 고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설상가상으로 핵심 자원들이 지금 김포전에서 대거 뛰면서 체력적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 대프리카, 대구로 원정길에 나서는 만큼 체력이 큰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홍정호, 에르난데스, 비니시우스 등 기존 장기 부상자 외에 이렇다 할 부상자는 없는 상황이지만 지금 공격 쪽에 변화를 줄 자원이 많지 않은 상황이고요. 가뜩이나 올 시즌 뒷심 부족으로 승점을 많이 잃었던 전북이잖아요. 여러 가지로 지금 악재가 많은 상황인데 티아고 보아텡 뭐 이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이 지난 김포전에서도 또 전무했던 상황이거든요. 승리의 물꼬까지 트이지 않는 상황. 전북은 이중고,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올 시즌 첫 맞대결은 대구가 추가 시간 연속골로 극적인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이 박창용 감독의 데뷔전이었거든요. 양팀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 기록 보니까 이 승 일 무 이 패로 팽팽했더라고요. 재밌는 기록이 하나 있는데 대구 홈에서 펼쳐진 양팀 최근에 열 번의 맞대결에서 아홉 경기가 삼십 분 이내가 카, 삼십 분 이내에 카드가 나왔더라고요. 초반 카드의 향방이 경기력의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점 주목해 주시고요. 대구는 최근 다섯 번 홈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로 나쁘지 않은 반면 전북은 원정에서 일 승 사 패로 좋지 않은 기록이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키 플레이어 꼽으면요. 대구에서는 지난 전북전에서 데뷔골을 넣었던 정재상을, 전북에서는 지난 경기 멀티골을 넣은 문선민을 키 플레이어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는 오후 일곱 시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강원과 김천전입니다. 이 위 강원과 사 위 김천, 돌풍팀 간의 맞대결인데요. 일 위와 사 위의 승점차가 불과 이 점 차에 불과하잖아요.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서 순위가 요동칠 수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선두로 올라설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기세가 더 좋은 쪽은 강원입니다. 현재 오 연승 중인데 김천을 꺾으면 K리그 원 기준으로 강원 구단 역사상 최다 연승인 육 연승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최근 네 경기 연속 멀티골, 그리고 최근 세 경기에선 득점 시간대를 보면 전반 삼 분, 전반 사 분, 전반 십이 분, 어, 이렇거든요. 이렇게 이른 선제골을 넣은 뒤에 승리를 지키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 강원이 경기 시작 후에 전반 십오 분까지 여섯 골을 넣으면서 이 시간대에 득점이 열두 개 팀 중 가장 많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고, 최근 선제, 선제 득점한 여덟 경기를 모두 승리로 가져갔다는 점을 볼 때 이른 선제골을 만약에 강원이 넣는다? 그러면 강원이 유리한 흐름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헌데 김천은 포항에 이어서 최소 실점 이 위 팀, 수비가 단단한 그런 팀입니다. 앞서 언급한 경기 시작 후 전반 십오 분 사이에 마지막으로 이 시간대 실점한 게 십이 라운드 울산전입니다. 어, 그리고 최근 열한 경기에서 단 일곱 골을 내줬는데 그중 여섯 골, 일곱 골 중에 여섯 골을 후반에 내줬습니다. 김천이 걱정하는 건 오히려 뒷심일 수 있겠는데요. 에, 후반 실점을 최대한 줄이는, 어, 숙제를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정용 감독은 최근 네 경기 중 세 경기에서 무득점한, 어, 최근에 답공을 어떻게든지 해결하는 데 주안점을 맞췄을 것 같습니다. 두 팀은 주중 코리아컵 십육 강전에서, 어, 연장 승부를 펼치긴 했지만 큰 폭의, 에, 로테이션을 나란히 돌렸습니다. 그래서 뭐 컨디션 측면에서는 큰 데미지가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김천은 오히려 이동경, 박찬용, 오인표, 김승섭 이런 신병들이 데뷔전을 치르면서 일단 출전의 맛을 봤거든요. 예, 말년병장들이 이제 김준홍, 김준, 김동현 정도를 제외하면 다 떠났기 때문에 이번, 어, 강원전부터는, 어, 이동경과 같은 신병들이 조금씩, 어, 리그에서도 선보일 것 같습니다.
김천은 조현택이 퇴장징계로 빠지고 박민규가 지금 말년휴가 갔기 때문에 아마도 박수일 카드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나머지 자리는 일병 위주로 꾸릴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은 코리안컵에서 휴식을 취한 야고, 양민혁, 이상헌, 뭐 김영빈, 황봉기, 아, 이광현, 아, 이런 선수들이 모두 선발진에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웰링턴과 갈레고도 복귀전을 치렀기 때문에 옵션은 확실히 늘어났다. 여기에 한국영은 이십일 부로 전북에서, 어, 전북으로 완전 이적을 했습니다. 네, 지난 사월 맞대결에선 김천이 일 대 영으로 승리했고요. 최근 네 번의 맞대결에선 김천이 삼 승 일 패 오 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네, 키플레이어는 데뷔 육 개월 만에 프로 계약을 맺은 양민혁으로 해야 되겠죠. 어제 서울 강원전 취재를 갔었는데 뭐 양민혁 선수는 엔트리에 제외가 아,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뛰는 모습 못 봤지만 현장에서 만난 관계자들이 하나같이 다 양민혁 얘기를 했습니다. 뭐 우리끼리 얘기로 뭐 미쳤다, 다르다, 네, 뭐 땡땡보다, 어, 그 나이 때 훨씬 더 좋다, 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찐 프로가 된 양민혁이 김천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하고요. 어, 양민혁을 바라보는 정정용 감독의 표정 역시 궁금합니다. 김천은 김대원으로 하겠습니다. 불과 작년까지, 어, 강원의 에이스 먹던 선수인데 좋지 않은 팀이 좋지 않은 시기에 입대를 한 상태에서 올 시즌 강원의 돌풍을 어떻게, 아, 잠재워야 될지 아마, 어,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입니다. 같은 시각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대구와 광주의 경기입니다. 첩첩산중. 아마 이 황선홍 감독의 현재 심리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 대전은 주중 제주와의 코리아컵에서 주전급 자원들을 대거 내세우고도 백이십 분간 경기를 치르고 또 승부차기 끝에 패했습니다. 이기기라도 했으면 그나마 나았을 텐데 너무 잃은 것이 많았던 경기였습니다. 가뜩이나 많은 부상자들로 선수층이 얇은 상황에서 체력적 부담은 더욱 커졌고요. 설상가상으로 김인균까지 부상으로 쓰러졌습니다. 포항전에서 공격적으로 아쉬웠지만 그래도 원정에서 귀중한 승점 일 점을 추가했는데 제주전 결과를 통해 이번 경기에 대한 우려가 더욱 커졌습니다. 공격진은 뭐 지금 사실상 전멸 상태입니다. 김승대가 쓰러진 상황에서 김인균까지 빠지면서 쓸 수 있는 공격 카드가 레안드로, 음라파, 윤도영 정도입니다. 음라파는 뭐 사실상 지금 사십오 분이 힘든 상황이고요. 그나마 인천에서 영입된 천성훈이 등록을 마쳤다는 점에서 현 공격진의 상황을 감안하면 바로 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공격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래도 개인 기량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요. 지금 저 중원에서 캡틴 이순민마저 누적 경고로 이번 경기 뛸 수 없거든요. 지금 수비진 말고는 어느 한 군데 정상인 곳이 없는 대전입니다. 황선홍 감독의 고민 커질 수밖에 없고요.
광주는 코리아컵 십육 강 부천 원정에서 삼 대 이 승리를 거두면서 삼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이정효 감독은 내용에 대해서는 썩 만족감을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엄지성, 허율, 정호연 등과 같은 핵심 자원들을 아꼈고요. 로테이션 끝에 얻어낸 승리라는 점에서 의미는 작지 않아 보입니다. 몇몇 선수들 지금 감각을 올리면서 향후 옵션으로서의 가능성도 보였고요. 일단 광주는 지난 김천전에서 서울과의 개막전 이후 처음으로 클린시트를 기록했습니다. 광주의 가장 큰 고민이 수비 문제였다는 건 다들 아셨을 텐데요. 어느 정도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수비수로 변신한 허율이 역시 빠르게 성장하면서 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 이정효 감독도 좀 대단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허율, 변준수 듀오가 자리를 잡으면서 확실히 높이에서 지금 우위를 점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뒷심 부족에 대한 부분도 나아지고 있습니다. 일단 광주는 이희균 정도를 제외하고는 큰 부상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 첫 맞대결에서는 광주가 허율의 극장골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대전은 이 경기 전까지 이 승 이 무로 상승세를 타는 듯 했는데 이날 패배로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의 수렁에 빠졌고요. 결국 이민성 감독이 물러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설욕을 하고 싶을 것 같은데요. 광주는 대전을 상대로 사 승 사 무로 아주 강했습니다. 대신 대전 홈에서는 세 경기 연속 무승부였다는 점도 변수로 고려할 만합니다. 양팀의 경기력 상반되는데요. 기록으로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전 코리아컵 포함 최근 네 경기에서 이 득점에 이 실점이고요. 광주는 일곱 득점에 사 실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창과 방패의 대결이 될 공산이 크다는 이야기인데요. 대전에서는 수비의 핵인 이창근 골키퍼를 꼽고요. 광주에서는 공격의 핵이죠. 엄지성이 해줘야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오후 여덟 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서울과 수앱전입니다. 구 위 서울과 오 위 수앱의 대결. 지난 사월 삼십일로 시계를 잠시 돌려보겠습니다. 당시 원정팀 서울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는데요. 당시에도 서울은 구 위에 처진 상황에서 수앱을 잡으면서 오 위까지 수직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 흐름을 보면 수앱은 흔들리지 않았고 꾸준히 승점을 쌓으면서 상승권을 유지했고요. 반면 서울은 최근 다섯 경기 연속 무승을 하면서 다시 구 위로 내려간 상태입니다. 수앱이 서울을 상대로 최근 일곱 경기에서 이 무 오 패, 승리가 없는데 그런 서울을 상대로 이번엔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고 싶습니다. 서울은 십구 일 강원과 코리아컵 십육 강에서 로테이션을 가동했죠. 그간 기회를 받지 못한 뭐 김신진, 파울세비치, 시게이로, 술라카, 황현수 등등으로 스쿼드를 구성을 했고 주전급 다수의 체력을 아끼고 팀도 승부차기에서 승리를 해서 팔 강에 오르는 그런 겹경사를 맞았습니다. 이날은 뭐 린가드, 일류첸코가 선발로 돌아올 것으로 보이고요. 강원전에서 교체 투입한 최준, 권완규, 류재문도 출격 대기합니다. 기성용은 부종 증세로 당분간 복귀가 어려워서 서울은 하루빨리 기성용 없이 사는 법을 깨우쳐야 될 것 같고요. 조영욱, 김주성은 조금씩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면 복귀가 임박했다고 볼 수 있지만, 예, 김기동 감독은 포항 시절부터 선수가, 부상 선수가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렸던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복귀 타이밍은 김기동 감독만이 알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호날두 따바레스 선수가, 아, 이십 일에 오피셜이 떠서, 어, 지금 뭐 큰 부상이 있는 것은 아닌 걸로 파악이 되거든요. 어, 이르면 수앱전에 엔트리에 포함될 가능성도 열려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윌리안, 호날두, 린가드가 K리그에서 뛰는 세계관을 곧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수원에프씨는 몬레알이 충남아산으로 떠났고 이준석이 이랜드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예, 공격진에 이렇게 이탈이 있지만 당장 추가 영입은 없는 상황이라 이번 서울전에는 기존, 어, 공격진이, 에, 힘을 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기존 지난 강원전과 비슷한 라인업이 예상됩니다. 뭐 이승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 강원전에서 뭐 나는 선발로 투입하든 후반 조커로 투입하든 나는 어떻게든지 골을 넣는다, 어, 이런 거를 보여줬죠. 어, 지금 아홉 골, 어, 지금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요. 어, 바로 이승우 선수를 키플레이어로 꼽아야 될 것 같고요. 서울에선 그의 대적할 선수로 린가드를 꼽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강주혁 선수 어제 경기 끝나고 인터뷰를 했는데, 어, 린가드가 뛰는 걸 보면 뭐 침착성이나 센스는 정말, 어, 혀를 내두른다, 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승우의 센스와 린가드의 센스, 어, 이승우의 댄스와, 어, 린가드의 댄스, 어, 누가 더 위협적이고 누가 더 상대를 긁을 수 있는지, 에, 궁금합니다.
이십삼 일 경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여섯 시 인천 전용구장에서 열리는 인천과 포항의 경기입니다. 인천은 김천과의 주중 코리아컵에서 베스트 십일을 모두 내세웠습니다. 승부 차이까지 간 대접전 끝에 승리를 챙기긴 했지만 조성환 감독의 말대로 내용은 좀 아쉬웠고요. 여기에 또 운도 따르지 않았어요. 골대를 세 번이나 맞췄거든요. 일단 체력이 걱정이긴 한데 그나마 다행인 건 주중 주말 경기가 모두 인천 홈에서 펼쳐진다는 점에서 아마 타팀보다는 부담이 조금은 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의 고민 역시 제르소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제르소 지난 전북전에서 부상을 당하면서 한 달 가까이 뛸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제르소 뭐 의심할 여지 없는 인천 공격의 핵이자 에이스인데요. 김천과의 코리아컵에서 김보섭이 그 자리를 메웠지만 확실히 좀 차이가 컸습니다. 조성환 감독이 이제 풀타임을 뛴 만큼 이제 경기력이 올라올 것이라는 기대를 보였는데 이날 김보섭이 공격의 키를 쥐게 될 전망입니다. 천성훈이 이적하면서 지금 무고사의 어깨가 더 무거워졌어요. 최전방에 지금 무고사 외에는 이렇다 할 자원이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도 인천은 지난 전북전 극적인 무승부에 이어서 김천전 승부차기 승리까지 끈적한 경기력으로 결과는 놓치지 않고 있다는 점만큼은 고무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포항도 체력 부담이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포항은 사실 로테이션을 단행하면서 주말 경기에 조금 더 힘을 싣나 했는데 경기가 빡빡해지면서 뭐 오베르단, 완델손 같은 카드를 꺼냈거든요. 물론 정재희, 김인성, 허용준, 신광훈, 전민광, 이동희 등 뭐 다른 핵심 자원들을 아꼈다는 점에서 인천보다는 다소 여유가 좀 있어 보입니다. 포항은 수원과의 코리아컵에서 연장 전세진에게 골을 허용하면서 무너지나 했는데 백성동의 극적인 동점골에 이어서 승부차기까지 승리하면서 그래도 기세를 이어갔다는 점은 고무적일 것 같습니다. 포항은 지난 대전전에서 침묵하던 허용준이 오랜만에 골맛을 봤거든요. 조르지가 여전히 득점포 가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백, 지금 허용준이 그 역할을 대신 해줘야 되거든요. 허용준도 득점력에서는 아쉬움을 좀 보였는데 일단 스트라이커들이 골맛을 보면 기세를 탄다는 점에서 이날 득점은 포항에게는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포항은 일단 스쿼드상에는 어, 기존의 김종우 선수를 제외하고는 이렇다 할 큰 부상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첫 맞대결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당시 뭐 기억하시면 포항의 오베르단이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했지만 승부를 가리지 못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최근 열 번의 맞대결에서 포항이 사 승 오 무 일 패로 인천에 강했습니다. 특히 포항이 인천 원정에서 육 승 삼 무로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로 단 한 번도 지지 않았다는 점을 주목하고 싶습니다. 양팀 모두 전체 득점의 절반 가까운 사십육 퍼센트를 칠십오 분 이후에 기록했다는 점을 보면요. 역시 막판 뒷심, 막판이 아마 이날 경기의 큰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에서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김보섭, 포항에서도 아까 이야기한 대로 허용준 두 선수를 키플레이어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입니다. 같은 시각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제주와 울산전입니다. 팔 위 제주와 선두 울산. 네, 제주는 이 연승 뒤에 이 연패, 네, 연패를 벗어나기 위한 사투를 벌이고요. 울산은 승무승무, 어, 연패 흐름을 벗어나서 네 경기 연속, 어, 무패를 달리고 있지만 지금 뭐 홍명보 감독이 원하는 만큼의 승리를 따내지 못한다는 점은, 어, 선두를 치고 나가야 하는 울산 입장에선 살짝 아쉬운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팀은 나란히 주중 코리안컵 십육 강에서 각각 대전과 경남을 상대로 연장 승부 그리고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모두 로테이션을 가동을 했는데 제주는 그간 경기 출전 시간이 많지 않았던 선수, 부상에서 갓 복귀한 선수 위주로 스쿼드를 꾸렸습니다. 선발 출전한 선수 중에 주전급은 골키퍼 김동준, 풀백 김태환, 미드필더 김정민 정도입니다. 헤이스와 서진수는 교체로 사십오 분 정도 뛰었고요. 어, 에너지 레벨을 어느 정도 유지한 상태로 보여지고 최근 발목 문제로 결장 중인, 어, 최전방 공격수인 유리 조나탄이, 어, 상태가 호전돼서 울산전 복귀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진성욱도 두 경기 출장 정지 씻어내고 이날 복귀하거든요. 어, 그리고 제갈재민도 지금, 어, 부상 회복 후에 가파르게 입지를 넓히고 있다는 점에서 볼 때 제주가 모처럼 공격 옵션이 상당히 늘어난 상태로, 어, 경기를 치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수비수 홍준호는 퇴장 징계로 이 경기까지 결장하고, 어, 송주훈도, 어, 복귀가 불투명해서, 어, 센터백 depth가 얇은 점은, 어, 약간 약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울산은 고승범, 조현우, 이명재를 코리안컵에 아꼈죠. 아타로 주민규가 칠십오 분, 보야니치가 육십 분, 엄원상은 오십 분 정도를 뛰었습니다. 예, 어느 정도의 체력 소모는 있었습니다. 예, 김영권, 황석호가 부상 이슈로, 어, 지난 리그 경기에 결장했는데 이날도, 어, 불투명하기 때문에, 어, 센터백을 어떻게 조합할지. 아, 근데 임종훈 선수가, 어, 코리아컵에서 백이십 분, 어, 풀타임 소화했기 때문에 예, 이 출전 시간을 어떻게 조정할지가 궁금합니다. 주민규는 이날도 강제 선발이, 예, 불가피한데요. 지금 마틴 아담이 유로 출장 중이거든요. 아, 그런 점에서 주민규가 해줘야 될 게 더 많아 보입니다. 두 팀 상대 전적을 보면 울산이 리그에서 제주 상대로 사 연승, 어, 우위를 점하고 있고요. 지난 사월 이십팔일 맞대결에서 울산이 삼 대 일로 역전승을 했습니다. 예, 키플레이어는 제주 이탈로, 어, 울산 고승범을 하겠습니다. 양팀 모두 지금 수비진의 어떤 결장 리스크가 있다는 점에서 중원을 어느 팀이 얼마나 잘 장악하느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십팔 라운드 프리뷰 해봤습니다. 이번 경기도 대박 경기, 대박 관중 기원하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